그때 잡은 문서들이 좀 많이 좋다고 하시거든요. 이런 좋은 운기를 통해서 이분들이 아마 좀 날삼재지만 이제 복삼재로 작용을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사람들로 하여금 내가 인정을 받거나 사람들로 하여금 내가 축하를 받을 일이 좀 있다 그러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이 원숭이띠가 올해 날삼재를 겪으시거든요. 근데 진짜 좋으신 분들은 엄청 좋으실 거고요. 안 좋으신 분들은 엄청 안 좋게 지나갈 해운년이 되실 거예요. 그래서 반반이라 그러세요. 33세 임신생 분들은 변화의 운들이 좀 오시는데 이분들한테 이 변화의 운을 겪는 이 힘듦의 정도가 좀 커요. 그러한 변동을 조금 겪을 때 내가 좀 여러 가지 손재, 아니면 구설, 아니면 시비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겪을 한 해가 올해가 되실 거예요. 그러면서 날삼재를 견디셔야 내년에 좋은 운을 또 받으실 수 있으니까 올 한 해 이것저것 좀 많이 심란하고 힘드시더라도 좀 잘 넘겨보시기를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 45세 경신생분들은 좋은 운때를 받아 가실 건데요. 특히 문서의 운이 좋다고 그러시거든요. 어떤 문서를 내가 잡고 싶다. 뭐 그게 아파트라든지, 그러니까 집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경매에 나온 어떤 좋은 이제 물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세요. 그때 잡은 문서들이 좀 많이 좋다고 하시거든요. 이런 좋은 운기를 통해서 이분들이 아마 좀 날삼재지만 이제 복삼재로 작용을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좋은 운기를 잘 받으셔서 그 문서를 좀 잘 취득해 보시길 추천드리지만 꼭 좋은 문서를 잡으실 때는 무속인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57세 무신생 분들은 이제 운때가 들어오시거든요. 그래서 올해 좋은 운세예요. 금전의 운도 좀 있으실 거고, 그리고 57세 무신생 분들 역시도 문서가 보여요. 그래서 이게 변화 변동을 주는 문서이기도 해요. 그래서 뭐 집을 이사를 가신다든지, 그런데 이사를 가실 때 조금 더 큰 평수로 가신다든지 아니면 조금 더 괜찮은 집으로 가신다든지 그러한 운때가 좀 보이고요. 그리고 사람들로 하여금 내가 인정을 받거나 사람들로 하여금 내가 축하를 받을 일이 좀 있다 그러세요. 그래서 무신생분들은 그러한 좋은 운들이 있으니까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69세 병신생분들은 올해가 정말 좀 심리적으로라든지 아니면 건강적으로라든지 좀 안 좋은 해운년을 좀 보내실 수 있으세요. 그래서 건강이 조금 내가 안 좋다 그러면 좀 이분들은 쉼이 좀 필요하다 그러시거든요.
그래서 열심히 지금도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아니면 이제 퇴직을 하셔서 조금 고민이 되셔서 여러 가지 뭐 것들을 한번 해볼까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, 이번 한 해는 흐름이 조금 정체기가 되실 수 있으세요. 그리고 거기에다가 몸으로도 좀 치는 그런 것들이 좀 비치니까 이번 한 해가 막 뭔가를 좀 변동을 주기보다는 조금 자신의 몸을 좀 챙기시면서, 그러시면서 조금 숨고르기를 하시면서 내년 70세를 맞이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